안녕하세요, 오민정입니다. 네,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 일 회차 실기시험이 끝이 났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준비하신 분들 진심으로 고생이 많으셨어요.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고 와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어, 이번 시험은 너무 쉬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 반면에 이번 시험은 가닥수와 시퀀스 문제가 하나도 출제가 되지 않아서 매우 어려웠습니다 라고도 말씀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이 계셨어요. 따라서 왜 여러분들이 완전 쉬웠다, 완전 어려웠다 두 가지로 나뉘는지 한번 그 출제경향 분석과 어떤 신유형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는지 간단하게 네 개만 확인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소방설비기사 실기 전기 이천이십삼 년도 일 회차 출제경향 분석 및 신유형 문제입니다. 자, 가장 먼저 어떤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매년 매 회차 자동화재 탐지 설비가 가장 큰 배점을 차지했죠. 따라서 이번 시험도 그건 마찬가지입니다. 자탐 설비가 배점이 이십오 점 차지, 차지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보니까요, 계산 문제가 그 다음으로 많이 출제가 되었더라고요. 계산 문제는 총 이십삼 점. 원래 자탐 설비와 시퀀스 문제 위주로 출제가 되고 그 다음 나머지 부가적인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는데 이번 시험에서는 자탐 설비, 계산 문제. 그리고 나서 보니까요, 경보설비입니다. 어, 자탐설비도 경보설비에 속하지만 자탐설비를 제외한 경보설비 문제가 총 세 문제 출제가 되면서 십칠 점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보면은 유도등 및 유도표지 두 문제, 그리고 나서 비상 콘센트 설비에 관한 문제도 두 문제나 출제가 되었어요. 나머지도 간단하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탐 설비 먼저 간-, 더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자탐 설비는 여태까지는 항상 출제가 되었던 게 가닥수 문제입니다. 그런데 우리 가닥수가 법이 개정이 되면서 도대체 몇 가닥으로 해야 되는지, 기본 가닥수가 몇 가닥인지 이전 영상에 올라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개정되고 난 직후 바로 문제가 출제가 된다면 정말 논란이 많을 거다 라고 예상을 해서 이번에는 완전히 가닥수 문제가 하나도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우리 공기관식 차동식 분포형 감지기에 있어서 보내기식, 송배전 방식, 가닥수 우리 왔다 갔다 네 가닥 있잖아요. 그거 제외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서 원래 가닥수 문제가 출제가 되어야 되는 반면에 이번에는 그 가닥수 문제가 하나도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P형 수신기와 R형 수신기 기능에 대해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시각 경보기 설치를 해야 되는 특정 소방 대상물 있잖아요. 요것에 관해서도 특정 소방 대상물 중에 시각 경보기를 설치를 해야 되는 장소 세 가지 쓰시오라고 출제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거의 모든 특정 소방 대상물이 속하죠. 자, 그 다음 감지기 종류에 대해서도 출제가 되었습니다. 얘는 신유형 문제로서 우리 바로 뒤에서 볼 겁니다. 자, 그 다음 십팔 번에 자동화재 탐지 설비 결선해라 라고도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 얘는 신유형 문제가 아니라 변형 문제입니다. 그리고 우리 수신기 설치 기준에 있어서 어, 전화선이 빠졌잖아요. 단자가 발신기에서 전화선 한 단자가 빠지고 출제가 되었더라고요. 바로 확인을 해볼게요. 그 다음 공기관식 차동식 분포형 감지기 한 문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상조명 등에 있어서 예비전원과 비상전원 우리 과년도에 출제가 된 문제들이 또 출제가 되었어요. 뿐만 아니라 유도등과 유도표지, 피난구 유도등 설치 장소와 색상, 바탕색과 문자색 설치, 출제가 되었습니다. 복도 통로 유도등을 설치해야 된 그 설치 기준 네 가지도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 비상 콘센트 설치 기준과 비상 콘센트가 뭔지 그 정의에 대해서 쓰시오 라고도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 기본적인 개념에 관해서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비상 콘센트에 대한 정의를 쓰시오. 공급 용량 그리고 송풍기 전류를 계산하시오. 요런 문제는 앞에서 우리가 본 적이 있습니다. 과년도에서. 다만 접지공사, 어떤 접지공사를 해야 되는지 신출 문제로 출제가 되었어요. 자, 그 다음 무선통신 보조설비에 있어서 누설 동축 케이블 증폭기 설치 기준 과년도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그리고 계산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수율이 무엇인지, 보수율이 무엇인지 쓰시오. 정말 개념을 묻는 문제죠. 완전 단답형 문제입니다. 그리고 축전지 용량 계산하시오. 우리 과년도에 출제가 되었던 문제. 공칭 전압에 관해서 묻는 문제도 출제가 되었습니다. 얘는 어, 필기 때 출제가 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계산 문제 육 점짜리를 보면은 부동 충전 방식의 개략도를 그리시오라고도 출제가 되었습니다. 과년도에서 한 두 번 정도 본 적이 있죠. 그리고 회복 충전 방식과 이 차 충전 전류 계산하시오. 다 과년도에 출제가 되었던 문제. 자, 그리고 나서요, 우리 십육 번 문제 보시면은 새롭게 출제가 된 신유형 문제입니다. 전압 강하 문제. 전압 강하 문제, 우리 전기기사에 출제가 되었던 문제 중에 하나가 우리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 실기로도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팔 번 문제 중에 전동기 동력에 관해서 계산하시오라고 나왔던 문제. 그리고 나서 보니까요, 우리 경보설비 보시면 십삼 번의 비상방송설비와 단독경보형 감지기 묶어서 꼬마 문제로 출제가 되었더라고요. 이 비상방송설비에 관한 문제는 바로 확인해 볼게요. 같이. 그 다음 십오 번 보시면 비상방송설비 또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 이 번의 가스 누설 경보기의 표시등 색상 황색이죠. 그리고 구분에 관해서 쓰시오 라고 했던 문제까지 해서 총 열여덟 문제고, 보시면은 자, 우리 원래 시퀀스와 가닥수에서 가장 큰 백 점이 나왔는데 이번 회차 보니까 시퀀스 문제도 하나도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가닥수 문제도 하나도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정말 기본적인 개념을 묻는, 하지만 이 위주로 준비를 하셨던 분들께는 조금 어려울 만한 그런 문제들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식으로 출제가 되었더라고요. 자, 그러면 어떤 문제들 출제가 되었는지는 여기서 끝내고, 우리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블록, 파란색 블록 처리한 요 네 문제만 더 살펴보고 이번 시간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요. 우리 십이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십이 번은 감지기 종류입니다. 요 감지기 종류에 대해서도 처음 출제가 된 문제입니다. 자, 한 개의 감지기 내에 서로 다른 종별 또는 감도 등의 기능을 갖춘 것으로서 일정 시간의 간격을 두고 각각 다른 두 개 이상의 화재 신호를 발하는 감지기는 얘가 바로 다신호식 감지기입니다.
화재 안전 기준 가시면은 그대로 출제가 돼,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위의 온도 또는 연기량의 변화에 따라서 각각 다른 전류치 또는 전압치 등의 출력을 발하는 방식의 감지기. 얘가 바로요, 우리 아날로그 감지기입니다. 자, 요거는 실기 때 제가 거의 강조는 하지 않았어요. 대신에 필기 이론 시간에 조금 언급해서 여러분들한테 강의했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아날로그식 감지기다라고 하면은 우리 원래 감지기를 생각을 해볼게요. 원래 감지기는요, 화재가 발생했을 때 그 화재다 아니면 화재가 아니다, 그것을 수신기에 보내는 역할을 하죠. 실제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수신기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하는 게 감지기입니다. 그런데 요 아날로그식 감지기는 화재다 아니다 이 신호를 보내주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우리 시시각각 변하는 온도라든지 아니면 연기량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수신기에 보내주는 감지기가 바로 아날로그식 감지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재가 실제로 발생했을 때 보내는 감지기가 아니라 시시각각 변하는 우리 온도, 연기 발생량 이런 것들을 보내서 대신에 화재는 누가? 수신기가 화재가 발생했다는 것은 수신기가 이제 확인을 해주는 겁니다. 아날로그식 감지기는 다시 말해서 우리 아날로그식 감지기는 화재다 아니다에 대한 신호를 보내주는 게 아니라 온도와 연기 발생량에 관한 변화를 계속 주기적으로 계속 그냥 보내주는 거예요. 시간에 따라서 계속 보내줘서 수신기에서 우리 정해놓은 그 역치를 벗어났다. 그러면 이제 수신기가 아, 화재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겁니다. 그게 바로 아날로그식 감지기예요. 이 문제가 우리 신유형 문제로 출제가 되었다라는 거. 자, 추가적으로 우리 보시면은요, 축적형 감지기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아래에 넣어왔습니다. 일정 농도 이상의 연기가 일정 시간 연속하는 것을 전기적으로 검출함으로써 작동하는 감지기. 그러니까 축적형 감지기다라고 하면은 계속 그냥 축적 축적시켜 놓는 겁니다. 계속 축적시켜 두었다가 우리 일정 시간 연속하는 것을 이제 검출해서 작동하는 감지기가 축적형이다. 계속 시간에 따라서 축적을 해놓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보시면은요, 문제가 어, 비상방송 설비와 단독경보형 감지기 묶어서 낸 문제입니다. 이 중에서 저는 사 번만 다루도록 할 거예요. 사 번을 많이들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비상방송 설비에 대한 문제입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칠 층 건축물이랍니다. 자, 지하 이 층에서부터 지상 칠 층이죠. 그러면 우리 일제 경보 방식을 사용을 해줍니다. 왜? 일제경보 방식, 비상방송 설비에 있어서도 일제경보 방식 기준이 변경이 되었잖아요. 어떻게 변경이 되었습니까? 오 층 삼천에서 연면적 기준 다 사라지고 십일 층 이상일 때 우선경보 방식을 사용을 하고 십일 층 이상이 아니다 그러면 일제경보 방식이었죠. 그쵸? 그래서 아, 이 조건 봤을 때 일제경보 방식이겠구나 하고 전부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요. 지상 오 층이 단선이 되었답니다. 지상 오 층이, 오 층이 단선이 되었을 때 경보가 울려야 되는 층은? 자, 우리 비상방송설비 화재안전기술, 화재안전기술 기준 가보시면은 어, 하나의 층의 배선이 단락 또는 단선이 되어도 다른 층의 경보, 다른 층의 경보에 지장이 없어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오 층이 단선이 되었답니다. 그러면 우리 다른 층의 경보에 지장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경보가 울려야 되는 층은 오 층을 제외한 나머지 층이죠. 아, 얘가 일제 경보 방식이기 때문에 모든 층이라고 적어야지 하시면 안 되고, 우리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했던 단 조건 있잖아요. 단 하나의 층에 배선이 단락 혹은 단선이 되어도 다른 층의 경보에 지장이 없도록 다른 층을 생각을 해주셨어야 됩니다. 다른 층의 경보에 지장이 없도록이기 때문에 오 층을 제외한 모든 층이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 그리고 지상 일 층부터 지상 사 층, 오 층 제외하고 지상 오, 육 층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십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문제는요, 우리 전기기사 문제입니다. 자, 공급 전압이 백 볼트랍니다. 신유형 문제입니다. 신출 문제예요.
공급 전압이요 백 볼트랍니다. B점까지의 저항이 영 점 영삼 옴, 전류 십오 암페어. C점까지의 저항이 영 점 영육 옴, 전류가 십 암페어일 때 B점과 C점의 전압은 이라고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공급해주겠죠. 공급 전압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 점이 B점이었습니다. 요 점이 C점이었어요. 그때 여기가요, 전류가 B점이 지금 십오 암페어였답니다. 이 점이요, 우리 C점까지의 저항이 영 점 영육 옴, B점까지의 저항이 영 점 영삼 옴, 그리고 이때 전류가 십 암페어였대요. 자, B점과 C점에 있어서 우리 B점과 C점은 전압 강하가 일어나겠죠. 전압 강하가 일어날 겁니다. 우리 저항이 있잖아요. 자, 전압 강하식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압 강하식은 단상 이선식 생각을 해볼게요. 단상 이선식일 때 전압 강하식은 브이 마이너스 이아이알이었습니다. 이아이알이라고 적을게요. 전압 강하, 전압 강하 V는 이아이알입니다. 이때는 우리 저항이 주어졌을 때, 저항이 주어졌을 때 사용을 하는 식입니다. 저항이 주어졌을 때 이아이알 요 식을 사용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저항이 주어지지 않았을 때는요. 저항이 주어지지 않았을 때 전압 강하 E는 천 A분의 삼십오 점 육 엘아이였어요. 이 둘 중에 우리 저항이 주어졌기 때문에 이 식을 적어주셔야 된다. 아이고, 이 식을 써주셔야 된다. 그쵸? 그러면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하시면 끝입니다. 자, 공급 전압이 처음에 몇이랍니까? 천 볼트, 천이 아니라 백 볼트랍니다. 공급 전압이 백 볼트인데 우리 B점에 있어서 전압 강하는 전류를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우리 전류는 십오와 십을 더한 게 여기에 있는 이 점이겠죠. 이 점이 바로 십오 암페어와 십 암페어를 더해주시는 전류입니다. 더해주시면 바로 B점에 있어서의 전류값이 나옵니다. 왜? 여기서 분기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분기가 되기 때문에 B점에 관한 전류는 십오 암페어 플러스 십 암페어입니다. 따라서 이 곱하기 십오 플러스 십 해주시면 이십오입니다. 거기다가 저항은요 영 점 영삼이네요.
해보시면 구십팔 점 오가 나옵니다. 구십팔 점 오 볼트라고 적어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 요 C점에 있어서는요, 전압 강하가 일어나서 이제 구십팔 점 오일 거 아닙니까? 이쪽으로 오는 전압이. 이쪽으로 오는 전압이 이제는 구십팔 점 오 볼트일 겁니다. 구십팔 점 오 볼트 마이너스 똑같이 우리 저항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곱하기, 근데 여기서의 전류는 십 암페어네요. 십 암페어 이쪽으로 갔기 때문에 십 암페어. 십 곱하기 저항이 영 점 영육입니다. 해주시면 구십칠 점 삼 볼트가 나와요. 이렇게 구해주셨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신유형 문제. 하지만 우리가 계산식은 전부 다 알고 있었다. 계산식은 알고 있었지만 그림과 이런 유형의 문제는 처음 봤다라는 거. 자, 넘어가서요. 마지막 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팔 번 문제가 이렇게 그대로 출제가 되지는 않았어요. 여기 이거는 우리 기출문제에 관한 내용이고 여기서 어떤 식으로 변형이 되어서 출제가 되었는지 말씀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그림은 그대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전화 단자 하나는 빠져서 동그라미 단자 세 개만 출제가 되었습니다. 단자 세 개만 출제가 되었어요. 왜? 우리 전화선은 삭제가 되었잖아요. 따라서 전화 단자가 삭제가 되었다라는 거 먼저 생각을 해주시고, 가장 왼쪽 문제에서 조건에 단 우리 발신기 단자가 응답이 가장 먼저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이 지구인데 지구가 가장 끝에 있었답니다. 지구. 그리고 요 중간이 지구 공통이었어요. 지구 공통. 원래는 여기가 지구, 여기가 지구 공통이었는데 문제 조건이 변형이 되면서 여기가 지구 공통, 여기가 바로 지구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 그럼 요 오른쪽 부분은 그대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그려주시되 요 왼쪽만 우리 기출과 조금 다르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일단은 응답은 그냥 그대로 꽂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구 공통은요, 이제 여기다가 꽂아주셔야겠죠. 문제 자체에서 지구 공통이 중간이라고 했으니까 지구는요, 요렇게 와서 크로스 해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크로스 해서 그 다음에 종단저항 처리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우리 신유형 문제 네 문제까지 살펴봤고 나머지 문제들은 우리 모아바 사이트에서 확인을 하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번에 준비한 영상 여기서 끝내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강의에서 보도록 합시다.